안녕하세요, 뚜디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맥도날드에 갔거든요. 햄버거가 먹고 싶어서. 그런데 맥도날드에 티셔츠랑 모자를 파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해갖고 제가 사갖고 왔어요. 그러면 바로바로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이 티셔츠! 티셔츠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티셔츠는 햄버거 세트를 구매하면 만 이천구백 원에 사실 수 있어요. 짜자잔! 그런데 이게 단점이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어요. One size예요, one size. 이게 무슨 게임 어떤 브랜드랑 엘씨케이라는 브랜드랑 협업을 해서 만들어진 한정판 굿즈래요. 따라라라따. 오, 비닐 포장이 없구나. 짜잔! 이렇게 귀여운 맥도날드 로고가 있어요. 진짜 귀엽죠? 색상은 네이비! 네이비 색상이고 one size예요. 짜자잔! 사이즈는 되게 넉넉한 것 같고 안 넉넉하려나? 하하, 모르겠어요. 그리고 뒤에 짜잔! 이런 알 수 없는 글씨가 적혀져 있네요. League of Legend Champions Korea. 오! 그리고 다음! 짜잔! 모자! 이 모자가 특히 저는 더 귀엽더라고요. 아, 귀여워! 짜자잔! 귀엽죠? 얘도 one size예요. 그리고 이 요거 맥도날드 로고가 너무 힙하지 않나요? 얘는 어, 세트를 먹으면 구천구백 원 주고 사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제가 착샷을 보여드려야겠죠? 바로 갈아입고 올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와봤어요. 면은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도톰한 재질이고 목도 되게 짱짱해서 좋은데 그렇게 사이즈가 막 엄청 큰 one size가 아니라서 그 점이 아쉽네요. 저는 옷을 크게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컸으면 좀 더 힙하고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모자! 귀여운 모자. 너무 귀엽죠, 이 로고. 저는 이 모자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얘는 살짝 어두운 남색, 어두운 네이비? 그런 계열이에요. 제 머리가 작지도 크지도 않은 머리인데 딱 원래 있던 사이즈대로 모자를 딱 매니까 딱 맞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입으니까 꼭 맥도날드 알바생 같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맥도날드입니다. 그러면 오늘 산 맥도날드 햄버거 먹방도 한번 해볼까 해요. 이렇게 세팅해올게요. 끼기! 짠! 이렇게 세팅을 해왔고 바로바로 먹어볼게요. 이거 참고로 제가 혼자 다 먹는 건 아니에요. 저 소식가예요, 소식가. 그러면 제일 궁금한 버거. 짜잔! 필레오피쉬 버거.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짜잔. 음.
음, 좀 뻑뻑해요. 맛은 있는데 빵이 좀 뻑뻑한 느낌? 야채가 없어서 그런가 봐요. 근데 이게 진짜 생선살이 들어있어서 맛있어요. 다음! 다음은 요 웨지 감자를 먹어볼게요. 아, 요 웨지 감자는 이 소스 중에 한 종류를 공짜로 준대요. 그래서 있는 소스 다 가지고 왔어요. 케이준 소스, sweet and sour 소스, 그 다음 sweet chili 소스 이렇게 세 개. 다 까서 하나씩 찍어 먹어볼게요. 짠! 이렇게 소스를 다 깎고 먼저 생 웨지 감자의 맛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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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감자튀김 바삭바삭한 거 말고 약간 흐물흐물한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포슬포슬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순서대로 이렇게 먹어볼게요. 케이준 소스 먼저. 음! 케이준 소스는 약간 매콤한 머스타드 맛이 나네요. 맛있어요. 그 다음 sweet and sour 소스. 음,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스예요. 진짜 맛있어요. 그다음 마지막 칠리 소스. 음? 얘는 뭐 다 아시는 무난한 칠리 소스 맛이 납니다. 맛있다. 그럼 이제 햄버거를 바로 먹어볼게요. 이것도 신제품으로 사왔는데 상하이 어니언 버거랑 슈니언 버거 둘 다 양파튀김이 들어가 있는 햄버거예요. 슈니언 버거. 짜잔. 음, 우와. 근데 진짜 새우살이 있어요. 맛이 좋으네요. 그러면 상하이 어니언 버거도 먹어볼게요. 음, 얘는 처음에는 상하이 스파이시 그 햄버거 맛이 많이 나다가 끝에 살짝 양파튀김의 맛이 나네요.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맥윙. 치킨은 언제 어디서나 먹어도 맛있죠. 음, 얘는 이 소스가 한 종이 같이 나와요. 찍어 먹으면 더 맛있나 봐요. 제가 한동안 맥도날드 잘 안 갔거든요. 학교 바로 앞에서도 너무 자주 가가지고 살짝 질렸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최고. 짠! 디저트 타임이에요. 얘는 아보카도고 얘는 바닐라 쉐이크, 밀크쉐이크예요. 음! 얘는 뭐 말할 필요가 있습니까? 맛있죠. 여기에 그 감자튀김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아니야. 웨지감자는 맛 없나 봐요. 어, 맛이 이상해. 난 먹을 거는 아포카토. 녹을까봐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커피 상태가 조금 이상한데 원래는 이렇게 커피 에스프레소 이렇게 넣어주셔가지고 되게 먹음직스러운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는 오레오 가루. 음, 커피향 너무 좋아. 음! 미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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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맥도날드 라떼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이건 단돈 이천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아이스크림에 에스프레소에 오레오 쿠키. 진짜 완전 혜자인데? 자! 이렇게 맥도날드에서 한정판으로 나온 맥도날드 옷이랑 모자를 사가지고 맥도날드 신상 먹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롤과 맥도날드의 팬이신 분들은 얼른 맥도날드에 달려가서 한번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까요? 안녕! 안녕! 뿅!